안녕하십니까. 로마 오서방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강의 성경과 이태리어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절부터 삼 절, 어, 두 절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versetto due, versetto는 어, 절이란 뜻이고 due, 어, 둘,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제 들었던 것처럼 하나, 둘, 셋, uno, due, tre. 여기서 이 절이 되겠고요. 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ome ce le hanno trasmesse coloro che da principio ne furono testimoni oculari e ministri della parola. 어, 이 절 이렇게 되겠고요. 처음부터 직접 본 증인되고 말씀의 사역자들이 우리에게 전파한 것처럼 이렇게 어, 요 이 절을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면요. Come는 어, 뭐뭐처럼 이렇게 그런 관계 대명사의 역할도 하고 어, 영어로 하면 like this, like 뭐 이런 뜻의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e le, 그 다음에 ce le는 어, ci와 le, 라의 복수 형태. Ci는 어, 우리, 우리에게 그런 의미고, le는 어, 라, 어, 여성형이죠. 어, 대명사인데 그것들, 어, 이제 그 우리에게 그것들을 이렇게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hanno trasmesse, 어, trasmettere라는 어, 단어, trasmettere의 근과거 삼 인칭 어, 복수가 아, 되겠습니다. Trasmettere는 어, 전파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Tras, trasmesse, 어, 이거는 이제 복수 형태로 된 건데, trasmesso 이렇게 되면 어, 뒤에 messe, messo 이렇게 tras 다음에 messe, messo가 붙으면 mettere, 놓다, 어, 이렇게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파하다, 이 방송 어, 용어랑 비슷한 용어라고 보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Trasmissione, 뭐 그런 여기 방송이란 뜻인데 그런 의미가 있는 tras라는 그 접두어가 붙으면 그런 전파의 의미, 방송의 의미가 있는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Coloro, coloro는 이제 그들, 복수 형태 이렇게 받아주는 어, 수식받는 그런 대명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Che, che도 이제 그런 관계 대명사, 영어에 어제 말씀드린 대로 어, 영어의 that이나 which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Da principio, Da principio는 처음부터, 어, da는 뭐뭐로부터 뭐 그런 의미가 있고요. Principio는 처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성경 처음에 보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da principio 이렇게 나오는데 태초에 그런 의미죠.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Ne, ne는 이제 그 앞에 있는 것들을 받는 대명사 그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Furono, 이거는 사전에 찾으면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오는 이유는 essere란 동사의 어, 원과거 삼 인칭 복수 형태이기 때문에 안 나오고 essere 뭐뭐이다, 되다 뭐 그런 의미. 영어로 하면 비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estimoni oculari, 눈으로 본 증인들. 증인들 중에 눈으로 확실히 본 그런 의미고, testimone는 testimone, 증거, 증인 그런 의미고, oculari, 이게 이제 oculare의 복수 형태인데 어, 눈으로 본, 확실히 본 그런 의미가 있겠고, e는 아, 그리고 그런 연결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Ministri della parola, ministri 어, 사역자들, ministro, ministro 하면 뭐 장관 뭐 그런 의미도 있는데 아무튼 그런 사역자들, della는 뭐 뭐 연결하는 거죠. 어, 앞과 ministri와 parola를 연결하는 그런 이 연결의 의미. Di와 la가 붙을 때 이렇게 della 이렇게 되죠. Parola는 말, 말씀, 뭐 <clears throat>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삼 절로 이제 넘어가서 삼 절을 이제 볼 텐데요. 삼 절 versetto tre, versetto는 절이고 tre, 삼, 셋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Uno, due, tre 기억하시죠? 한번 얘기해 보시고 uno, due, tre 한번 읽어보면 è parso bene anche a me dopo aver indagato ogni cosa accuratamente fin dall'inizio di scrivertene per ordine, eccellentissimo Teofilo. 고명하신 테오필로여, 처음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고 그것을 순서에 따라 기록하는 것을 내게도 좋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이제 제가 번역한 내용은 성경에 나오는 내용과 좀 다르게 제가 그냥 성경, 요 제가 보는 성경, 어, 디오다티라는 그 성경인데요. 그 성경을 제 나름대로 번역한 내용이니까 조금 어, 다르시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분석을 들어가면 è parso bene, 어, 좋게 여겨진다 라는 뜻이고요. È parso라는 것은 어, è parso는 이제 parere, 생각하다, 느끼다, 이렇게 사료되다, 뭐 그런 뜻, 사료, 생각한다 그런 뜻인데 그것의 어, 수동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essere parso 라는 뜻이 되겠죠. Essere parso. Essere, 그 에는 어, essere란 동사의 삼 인칭 어, 단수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nche a me, 어, 나에게도, 나도 뭐 그런 뜻이 되겠고요. Anche 뭐뭐도 또한 뭐 그런 뜻이고요. A me, 나에게. Dopo aver indagato, 조사한 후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po aver 그 다음에 어, 분사 형태가 되면 indagare, 어, 그 동사의 동사를 한 후에 그런 뜻이 되겠어요. Indagare는 어, 검, 누구냐, 탐정 이런 분들이 조사하는 걸 말하죠. 자세하게 살펴보는 그런 조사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조사한 후에. Ogni cosa, ogni는 이제 모든 것이고 cosa는 것들, 그래서 모든 것이 되겠습니다. Accuratamente, accuratamente는 자세히, 이렇게 탐정들이 자세하게 돋보기를 보면서 살피는 것처럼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보는 거를 accuratamente라고 합니다. Fin dall'inizio, 이거는 이제 위에서 봤던 어, fin dal principio, fin dall'inizio 그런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Fin dal는 뭐뭐부터, 그러니까 inizio는 처음이에요. 시작. 처음부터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같이 그냥 숙어 형태로 fin dall'inizio, 처음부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È parso bene di, 어, 이거는 뭐뭐 하기에 좋게 여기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Di라는 단어가 다음에 동사가 나와요. 동사. 동사가 나오면 그거 하기에 그런 의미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Scrivertene, 아, 글을 쓰기에 당신에게 그것을 글로 쓰는 것이 è parso bene di scrivertene, 이렇게 보기 좋다 생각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scrivere, scrivertene, 이거는 스키, scrivere와 tene가 합쳐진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crivere는 글을 쓰다, 작문하다 그런 뜻이 되겠고요. Tene는 ti 플러스 ne가 합쳐진 형태, 당신에게 그것을, 이것이 합쳐지면 이렇게 tene 이렇게 되겠습니다. Per ordine, 이거는 순서대로.
이런 의미가 있고, ordine가 어제 이제 말씀드렸죠. 순서라고. 차례. 어, per ordine는 순서대로. Eccellentissimo 이거는 어, eccellente 뛰어나다, 탁월하다. 혹시 공부하시다가 어, 이렇게 선생님들이 eccellente 하면은 최고의 찬사라고 생각하시면은 eccellentissimo 하면은 아주 어, 최고의 찬사로 생각하시면은 되겠습니다. Eccellente 이거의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eccellente는 뛰어난, 탁월한 그런 의미가 있는 어, 뜻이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테오필로, 여기는 이제 사람 이름이 되겠죠. 이 누가복음을 이 누가가 쓰게 되는데 이 테오필로라는 직접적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 어떻게 보면 또 이 누가복음을 읽은, 읽는 사람을 이렇게 표현한 어, 글이라고, 어, 그러니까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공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